오늘 제목은 하나님 나라의 경제입니다. 1절이죠. 매 7년 끝에는 면제하라. 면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레위기 25장에 나와 있습니다. 안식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6일 동안 세상을 창조하시고 7일째 안식하셨습니다. 이 하나님의 안식의 원리가 또 매년 적용이 되어서 6년 끝에 7년이 되면 안식하게 하셨죠. 땅이 안식하도록 하나님께서 명령을 내리셨는데 그 날이 안식년입니다. 이 안식년이 7번 반복이 된 그 다음 해를 희년이라고 부르죠. 희년. 오늘 우리가 읽은 이 1절 이하의 말씀은 안식년에 관한 말씀인데 특별히 면제에 대해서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내용은 이렇죠. 그의 이웃에게 꾸어준 모든 채주는 그것을 면제하고 그의 이웃에게나 그 형제에게 독촉하지 말지니 이는 여호와를 위하여 면제를 선포하였습니다. 빚을 탕감해 주는 것이죠. 지금 현대 사회는 복지 제도가 발달하고 국가의 경제 규모가 커지면서 국민들의 세금을 탕감해 주거나 빚을 탕감해 주는 정책들을 시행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살아갈 수가 없는 사람들이 많이 있기 때문이죠. 나라가 가난할수록 어려운 사람들은 살아가기가 어렵지만 나라가 부강해질수록 가난한 사람들이 숨통이 트일 수 있는 길을 마련해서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환경을 제공해 줍니다. 그래서 똑같이 가난해도 국가가 가난한 나라의 가난한 사람과 국가가 경제적으로 부유한 나라의 가난한 사람 차이가 많이 있는 것이죠. 개인이 이러한 일들을 시행하는 것은 쉽지 않지만 사회나 공동체는 이러한 원리와 제도를 만들어 가기가 더 수월하다고 하겠습니다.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 특별히 빚을 져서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고 그들을 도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회적인 제도로 잘 자리를 잡는다면 가장 좋을 것입니다. 개인과 개인의 관계에서도 어려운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고 그들을 도울 수 있다면 한 사람이 빚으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을 때 그 어려움 때문에 삶이 파괴되지 않게 될 것입니다. 현대 사회에서도 개인이 빚을 져서 삶을 포기하고 특별히 가족 전체가 삶을 포기하는 일들이 종종 뉴스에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만큼 빚을 진다는 것은 엄청난 고통이고 이로부터 벗어나는 일은 매우 힘든 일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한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라는 말씀이죠. 오늘 4절 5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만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내리는 그 명령을 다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신 땅에서 네가 반드시 복을 받으리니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이것은 개인이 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닌 거죠. 사회가 발전하고 제도가 잘 갖추어질 때 이런 일이 가능하게 되지만 개인이 적용할 때에도 우리가 나와 관련이 있는 사람이 이러한 어려움에 처했을 때 긍휼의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내가 여유가 있어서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베풀었는데 상대가 그것을 제대로 갚지 못할 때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욕심을 부리고 내 이익만을 추구하면 복이 될 것 같아도 하나님은 결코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긍휼히 여기고 베푸는 삶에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내가 풍족하지 못해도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기고 돕고 베푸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복을 주신다고 분명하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유가 많고 풍족해도 베풀지 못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넉넉하지 않아도 베풀고 또 잘 돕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죠. 6절도 말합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신 대로 네게 복을 주시리니 네가 여러 나라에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하겠고 네가 여러 나라를 통치할지라도 너는 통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부모가 긍휼을 베풀고 또 어려운 자를 돕고 살아가는 모습을 본 자녀들은 부모를 본받아 그러한 삶을 실천하게 됩니다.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베풀고 섬기는 삶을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서는 부모의 삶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자녀들은 부모의 삶을 보고 따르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고 선교를 위해서 헌신하는 사람들을 보면 부모의 믿음과 헌신을 본 사람들이 그러한 삶을 잘 실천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7절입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땅 어느 성읍에서든지 가난한 형제가 너와 함께 거주하거든 그 가난한 형제에게 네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며 네 손을 움켜쥐지 말고 반드시 네 손을 그에게 펴서 그에게 필요한 대로 쓸 것을 넉넉히 꾸어주라. 왜 이렇게 말하느냐면 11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네 땅 안에 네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지니라.
사회 제도가 잘 갖추어질수록 가난한 사람들은 혜택을 받게 되고 위험한 상황으로부터 보호를 받게 되지요. 그런 의미에서 국가 경제가 탄탄하다는 것은 귀한 일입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와 지금 현재를 비교해 보면 국가의 복지제도가 얼마나 잘 되어 있습니까? 그런 혜택을 우리는 이 땅에 태어났기 때문에 누리고 있지요. 노인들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사회 제도가 잘 되어 있고 국가 경제가 탄탄해도 사각지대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제도가 잘 되어도 그러한 이 제도의 혜택을 받지 못하는 어려운 사람은 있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을 특별히 관심을 가지고 긍휼히 여기는 삶을 실천해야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교회 안에서나 또 교회 밖에서나 우리 주변에 어려운 이웃들, 우리가 다 도울 수는 없지만 또 하나님이 내게 그러한 마음을 주실 때 내 주변의 사람들 가운데 가난한 사람들이 있다면 그를 긍휼히 여기고 또 도울 뿐만 아니라 그가 사회나 또 국가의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안내하고 돕는 일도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어떤 사람에게 은혜를 주시느냐? 가난한 형제를 외면하지 않고 그를 긍휼히 여기고 또 그를 사랑으로 돕는 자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하죠. 9절에 삼가 너는 마음에 악한 생각을 품지 말라. 곧 이르기를 일곱째 해 면제년이 가까이 왔다 하고, 면제년이 되면 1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면제를 선포하니까 빚을 못 받잖아요. 그러니까 그 전에 빨리 갚으라고 독촉하는 것을 말합니다. 네 궁핍한 형제를 악한 눈으로 바라보며 아무것도 주지 아니하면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리니 그것이 너에게 죄가 되리라.
어려운 일을 돕고 잊어버리는 사람이 되면 좋겠습니다. 반드시 내가 받아내서 내가 손해를 보지 않겠다, 이런 식의 태도가 당장에 내 호주머니를 든든하게 채울지는 몰라도 그것이 결코 복이 되지 않습니다. 인색한 마음으로 인색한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긍휼히 여기고 돕고 베푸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반드시 복을 주십니다. 이게 성경의 원리요 하나님의 법칙이에요. 너는 반드시 그에게 줄 것이요 줄 때에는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 것이니라. 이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과 네 손이 닿는 모든 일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분인데 우리가 아무리 애를 쓰고 노력해도 하나님이 복을 주지 않으면 결코 복을 받을 수 없습니다. 내가 욕심을 부리고 아무리 내 배를 채우려고 해도 하나님이 막으시면 복이 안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고 복을 주셔야 복을 받거든요. 근데 복을 받는 원리가 성경에는 분명히 있습니다. 그 중에 중요한 원리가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고 진심으로 그를 도울 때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는 거죠. 우리는 악착같이 모으고 움켜쥐면 복이 될 것 같다고 생각하지만 성경의 원리는 반대인 거죠. 오히려 나누어주고 베풀어주고 드릴 때 하나님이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합니다. 12절이죠. 종에 관한 규례입니다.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은 형제 아닙니까? 종으로 삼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빚을 져서 종이 된 겁니다. 그랬다 할지라도 여섯 해 동안 종으로 섬겼다면 일곱째 해에, 다시 말하면 안식년이 되면 그에게 자유를 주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FA, 프로 선수로 말하면 자유계약 선수로 내보내라는 얘기죠. 우리가 돈으로 너를 샀으니까 우리 말을 들어. 그렇게 했다가도 자유계약 선수가 되면 어떤 팀과도 이제 새롭게 계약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자유계약 선수입니다. 미국 메이저리그 같은 경우는 6년이 지나면 자유계약 선수가 되거든요. 우리나라는 더 깁니다. 이처럼 종으로 남의 집에서 일을 했다 할지라도 일곱째 해가 되면 그를 자유롭게 하라는 거죠. 그때 어떻게 하라고 말하냐면 13절에 보니까 빈손으로 가게 하지 말라. 다시 말하면 퇴직금을 주라는 얘기입니다. 퇴직금을 주되 후히 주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그에게 줄지니라. 어떤 마음으로 주라고 말합니까? 15절. 너는 애굽 땅에서 종 되었던 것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속량하셨음을 기억하라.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나 같은 죄인, 나 같은 종을 구원해 주셨잖아요. 자유롭게 하셨잖아요. 이 은혜를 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 은혜를 안다면 너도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기고 자유를 주고 또 종으로부터 벗어나도록 하라는 얘기입니다. 만약에 종이 아니요, 나는 계속 이 주인과 끝까지 살겠습니다 라고 자원하여 그가 요청을 하면은 송곳을 가져다가 그의 귀를 문에 대고 뚫어서 이제 영구히 종이 되도록 또 했습니다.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종이 때가 되면 자유를 얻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저 사람이 있어야 내가 편한데, 우리 집 농사를 더 잘 지을 수 있는데, 이렇게 욕심을 부리고 그에게 자유를 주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를 자유롭게 할 때 하나님 뭐라고 말합니까? 네 범사에 내게 복을 주시리라, 이렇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나의 욕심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따를 때 복을 주시겠다고 분명히 약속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생각과는 다른 거죠.
마지막 19절 이하의 말씀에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 소와 양의 처음 난 수컷은 구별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 가축을 낳았을 때는 처음 것은 하나님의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중요하게 여기는 원리지요. 초태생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사람도 마찬가지라고 얘기하죠. 항상 하나님이 첫 번째입니다. 가장 귀한 것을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그래서 21절에도 뭐라고 말하냐면 짐승이 흠이 있어서 절거나 눈이 멀었거나 무슨 흠이 있으면 하나님께 잡아드리지 못한다는 겁니다. 가장 먼저 또 가장 귀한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믿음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복을 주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이러한 믿음과 또 이러한 마음으로 살아감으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증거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